자, 우리 11강은 어법 문제죠. 그래서 어법은 우리 수업 시간에 다루고요. 우리 여기서는 내용만 볼게요. 좀 이렇게 분리해서 봐야 여러분이 좀 문제 푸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때때로 it's important to disagree. Disagree 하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어법 문제인데 왜 내용을 제가 설명하냐면요. 우리 뭐 학교 시험도 그렇지만 나중에 이제 대학별 고사에서도 문제가 살짝 바뀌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용을 한번 쭉 가볍게 아, 이런 내용이구나 확인하고 넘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disagree 할 때도 있어야죠. All the great social reform. 자, reform 하면 형태가 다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개혁이라는 뜻도 있. 자, 이 문장의 주어는 all the great social reforms고요. 동사는 저기 뒤에 있어요. began 이렇게. 자, 어떤 사회적 개혁이냐면 예를 들어서 took place, 일어났던 18세기에 일어난 이런 모든 사회적 개혁은 began, 시작했어요. With a dedicated campaign, 아주 헌신적인 캠페인 of a handful of people. Handful 하면 이게 한 줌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걸까요? 적은 걸까요? 여러분, 주먹을 쥐어보세요. 많지 않죠? 그래서 뭐 몇 안 되는 이렇게 해석을 했네요. 자, 소수의 사람들의 캠페인, 헌신적인 캠페인으로 시작했어요. Who saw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된 것을 본 거죠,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개혁을 주장했겠죠. And did not let it rest. 자, rest니까 쉬는 거잖아요. 뭐라고 할까요? 그대로 두지 않고 잘못된 것을 본 사람들이죠. Slavery. 이제 좀 구체적인 예시가 나와요. 노예제도는 was widely accepted in Europe. 유럽에서 아주 널리 받아들여졌잖아요. 노예 많이 썼죠, 18세기에. 그런데 as a result of consistent campaigning. 자, 지속적인 캠페인의 결과로 the slave trade, 무역 거래가 was made illegal. 불법이 됐어요. Near the beginning of the 19th century. 19세기 시작할 때. And the owning of slaves. 그리고 노예를 소유하는 것은 became illegal. 불법이 됐죠. A few years later. 나중에. Social psychologist. 사회 심리학자인 모스코비치와 니넴, 어떻게 발음하나요? 이 두 사람은 보여줬어요. 만약에 just a few people stick to, 중요한 건 이거죠. 이제 몇 명의 사람들이라도 어떤 특정한 관점을 고수하면, stick, 계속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면 which they are convinced. 자, 자기들이 이제 주장하고 있는 그러니까 particular view에 관한 설명이죠. which 이하는 부연 설명이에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계속적인 용법으로 이제 부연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자, 그래서 which 이하는 a particular view에 대한 부연 설명이고요. 단수니까 which is right. 그러니까 they are convinced가 들어가 있으니까 헷갈릴 수는 있지만 어쨌든 자기들이 이제 옳다라고 확신하는 그것을 stick to, 고수하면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ey can have a great deal of influence, 영향을 줄 수 있어요. On larger group. 처음에 자기들은 소수의 사람이지만 큰 그룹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자, 중요한 것은 is that, 자, 뭐냐면 those people, 어떤 사람들 who are in the minority, 소수에 있고 and trying to influence the majority까지가 전 주어일 것 같은데 잠깐 확인해 볼게요. 자, 방금 얘기하는 것처럼 이러한 사람들인데 소수의 그룹에 있지만 다수의 영향을 주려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should be seen, 보여져야 돼요. Genuine, 진실되고 consistent, 그리고 일관성 있고 and resisting social pressure, 사회적인 압박에 resisting, 뭐 거부, 저항하고 있다라는 것이 보여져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1, 2 and 3 이렇게 세 가지를 나열하고 있죠. 이런 조건이 필요해요. 만약에 우리가 사람들이 지각동사 표현이죠. Acting like that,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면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we become curious. 자, 우리는 이제 호기심이 생기는 거죠. About why they are doing it. 왜 저 사람들이 자꾸 이런 거를 campaigning 하고 주장하고 있을까? And so are 도치구문이겠네요. So 잠깐만요. 일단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도치구문은 아니고 그냥 so 그래서 저는 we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so we are likely to think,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죠. About what they are saying. 그 사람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에 대해서. 그래서 사회개혁을 일으키는 소수의 어떤 사람들의 의견이 어떻게, 그쵸, 다수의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변화를 일으키는지가 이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